정우 어떤 맛이야? 이거 먹고 있는 거 뭐야? 멜롱? <laughs> 뭐야 방금? 이거 먹고 있는 거 멜롱이야? 어머, 너 무슨 그런 장난을 치는 거야?
한쪽밖에 못 먹겠다.
나 진짜 태어나서 처음 보네?
야, 그거밖에 못 먹겠어. 멜론이 한쪽이 썩었어.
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겉은 생생한데 썩어갖고 있네.
정우야. 엄마, 정우 멜론 가지고 장난쳐요.
장난하면 먹지 마.
이제 그만 먹자.
멜론이 썩었어. 야, 멜론도 그거밖에 못 먹겠다.
안 돼, 안 돼, 정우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 자, 이것만 먹어봐.
다 없애버려야겠다. 이것도 이상하다. 이거 그리고 맛있는데 한쪽이 썩어갖고 있어.
와, 너 진짜 장난 잘 친다. 너 놀래. 지금 먹고 있는 거 뭔데? 이거 뭐 먹고 있는 거야?
멜론에 멜론.
응.
자, 그만만 먹고 할머니.
너 메로나 좋아하겠구나? 아이스크림 메로나. 아, 이건 먹으면 안 되지. 껍질 먹지 마.
썩었다, 썩어.
어머, 어머, 어머. 진짜 잘 먹네. 지금 먹고 있는 거 뭐예요? 멜랑, 멜롱? 메롱이야, 멜롱? 맛이 어때요? 정신 없어요?
아주 맛있어요. 그래.
이거 다 버려놓고 여기 있다.